자, 어제 먹었던 삼지선이 진짜 맛있대. 이번 오늘 돼지고기 가지 볶음을 해봅시다. 자, 그래서 어제처럼 가지를 튀깁시다. 가지 하고 그 대신 어제 소고기를 썼잖아. 돼지고기, 이번에는 돼지고기를 이용해서 돼지고기를 또 튀겨가지고 입혀가지고 탕수육처럼 그래 해봅시다. 자, 계란, 계란, 흰자, 흰자, 계란 흰자, 계란 흰자, 쉐키 쉐키, 쉐키 쉐키, 계란 흰자 쉐키. 여기다 소금 좀 치고 또 튀김가루 간이 있으면 맛있잖아. 자, 튀김가루. 아이고, 너무 많이 붓나? 뭐 많이 붓든 조금 붓든 뭐 됐지. 자, 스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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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까. 여기 튀김가루에도 후추 좀 치고. 후추 좋아해? 안 쳐도 돼 이거는. 후추 좀 치고. 물 조금 탈게요. 걸쭉하게 해야 되니까. 그다음 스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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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까. 자, 섞읍시다. 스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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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까. 가지하고 고기. 가지에 간을 좀 합시다. 맛소금, 후추 해가지고 섞어주, 섞어주, 스까 스까 스까. 가지 좀 해가지고 스까 스까. 튀김가루를 살짝 입혀 놓읍시다. 잘 튀겨지게 맛있게. 스까 스까.
스카 스카 스카. 가지가 식감이 진짜 좋더라고, 튀니까. 진짜 맛있게 되는 거죠. 자, 가지. 가지 스카나. 돼지고기 간한 거. 돼지고기도 이거 좀 입혀 놓읍시다. 돼지고기도 좀 입혀 놓읍시다. 튀기기 좋게. 돼지고기 그냥 아까 대놨거든. 간하게 해가지고. 자, 돼지고기도 맛있게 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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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 그러면 튀김 준비 끝. 자, 가지를 튀깁시다. 아까 무쳐놨던 가지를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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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네. 가지 가지 해봅시다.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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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가지를 튀김옷을 일부 골고루 묻히주. 튀김옷을 골고루 입히죠. 자, 가지 한번 해볼까요? 오, 익네, 익네. 가지 가지 하네. 가지 가지 해봅시다. 자, 이제 돼지고기 튀깁시다. 돼지고기 아까 입혀놓은 거, 튀김옷 입혀놓은 거. 돼지고기. 자, 있네. 자, 먹기 전에 한 번 더 튀긴다 생각하고 일단 건지죠. 건지죠. 자, 이제 소스 가봅시다. 식용유, 고추기름, 돼지기름 이건 안 넣어도 돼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맛있게 하려고. 고소하다고 돼지기름을 넣으면. 자, 파기름 뽑아야지. 파기름 뽑자. 마늘, 마늘. 자, 설탕 좀 칠게요.
이제 꽉 올라와요. 자, 이제 물 꺼내보자. 굴소스. 굴소스. 중국 요리는 두반장 넣어줘야지. 굴소스, 두반장. 자, 진간장 조금 많이 넣으면 짜요. 많이 넣으면 짜니까. 진간장 조금. 자, 미림. 달달하게 매실. 그리고 하죠. 여기다 야채 투하. 오늘 야채 별로 없어. 야채를 너무 많이 썼어. 양배추, 파프리카, 양파, 그 다음 각종 고추 패밀리들, 버섯하고. 재료가 별로 없어가지고 좀 짜겠다 생각해보니까. 자, 여기다가 전분 풀어준 물을, 자, 전분 풀어준 물을 넣어갖고 조금 졸일게요. 이거 자박자박하게 됐다, 그죠? 요걸 이제 소스로 해서 뿌려가 먹으면 되겠어요. 예? 자, <coughs> 완성! 이따 세팅해 볼게요. 예? 자, 여기다가 오늘 얹어서 먹게요. 자, 완성.